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천일고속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오늘 거래 정지였습니다. 그쵸? 거래가 불가능했던 하루였어요. 우리 천일고속뿐만 아니라 동양고속도 마찬가지로 같이 거래 정지였는데, 자, 그래서 지금 어, 이런 좀 고점 근처에 물려 계신 주주분들 혹은 진입한 지 얼마 안 되신 평단가 높으신 주주분들은 좀 많이 걱정을 하고 계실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오늘 영상 앞에 앉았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 뭐냐면 저를 처음 보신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제 소개도 한번 좀 해드리고, 전형적으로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떤 관점으로 매매 전략을 가지고 가셔야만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지 요 매매 전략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거래가 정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 천일고속 차트를 보면서 말하는 건 큰 의미가 없어요. 자, 내일 만약에 정지가 풀렸을 때 가격이 오를 거냐 아니면 차트가 부러질 거냐, 이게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같이 여러분들 테마에 엮여 있는 거래가 가능한 종목들의 오늘 하루 동안의 동향을 살펴보는 게 가장 중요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대성산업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테마에 같이 엮여 있는 종목인데, 자, 여러분들 얘는 오늘 단일가 매매였어요. 삼십 분에 한 번씩 매매가 가능했습니다. 분봉 캔들을 보시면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그죠? 요렇게 갔다가 좀 떨어졌다가 다시 말아 올렸다가 요렇게 갔다가 지금 요렇게 가고 있거든요. 자, 결론적으로 십삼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단일가 매매인데 십삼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는 건 여러분들 뭐냐면요, 그만큼 아직까지 매수를 하고 싶어하는 매수 심리가 훨씬 더 우세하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우리 천일고속도 같은 테마군에 엮여 있다 보니까 내일 거래 정지가 풀렸을 때 그때 여러분들 강력하게 고개를 들 가능성이 높겠죠. 자, 왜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 천일고속 여기에서부터 굉장히 강력하게 주가 상승 올라왔습니다. 자, 근데 지금 주가가 옆으로 놓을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세력들은요, 이평선 갭을 메꿔야 됩니다. 이 십일선 이평선 갭 딱 메꾸잖아요. 어때요? 강하게 장대 양봉 다시 나오죠. 자, 그리고 갭 벌어지니까 또 옆으로 눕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구간대 어때요? 갭이 메꿔졌어요. 그러면 이제 내일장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고개를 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하고 저희 구독자님들 천일고속 평단가 그렇게 낮지 않습니다. 저희도 삼십사만 삼천 원 라인대 잡고 진입했고요. 오히려 동양고속하고 대성산업 얘네 같은 경우에는 좀 대박이 나고 있는데 천일고속만큼은 저도 여러분들 살짝은 위험한 구간이죠. 만약에 내일장 시작했는데 바로 하한가 꽂아버리면 저도 물리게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 이러한 단기 테마성 종목들은요, 누가 누가 발빠르게 실시간 대응 가능하냐, 이 게임이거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저는 만약에 차트 모니터링이 불가능합니다 하시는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무조건 타점 신청 미리미리 한번 해두세요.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대상에서 제가 종목군 매매 진행할 때 실시간 대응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만 진행을 해주시고요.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한번 드려보자면, 자, 여러분들 저는요 상승이 나오지 않을 종목들 굳이 촬영하지 않습니다. 시간 아까워요. 제가 그런 종목들의 시간을 할애하는 거 끔찍이도 싫어요. 무조건 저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이런 종목들만 촬영을 하고 이런 종목들만 매매를 하는 사람입니다. 전업 트레이더이자 유튜버이다 보니까 저는 하루 종일 차트 모니터링을 하는 게 저의 일이에요. 때문에 이 모니터링이 만약에 좀 어려우신 분들은요, 미리미리 구독자 인증 한 번씩 맞춰 놓으시고 실시간 대응 타점들 공유 받아 보신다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시겠죠. 평소에는 생업에 집중하고 계시다가 제가 문자를 드리는 타이밍에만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때문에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 진행을 해주시면 타점들 공유가 나갑니다. 자, 그러면 타점들 공유를 왜 해드려요? 자, 여러분들 저는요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게 저의 첫 번째 목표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가장 중요한 건요 구독자 수입니다. 자, 요건요 돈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아무래도 사람들 마음을 사는 그런 작업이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다면 감사한 마음 담아가지고 제가 뭘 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아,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바쁘신 생업에 종사할 수가 있겠구나. 자, 근데 지금의 우리 주식판 어때요? 누가 누가 발빠르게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냐? 요거 싸움이잖아요. 누구는 평단가 똑같이 일만 원인데 여러분들 누구는 이만 원에 팔고 나오고 누구는 만 칠천오백 원에 팔고 나오고, 이게 그 실시간 대응력의 차이입니다. 우리가 주식 가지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건 전 세계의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첫 번째, 싸게 산다. 자, 두 번째, 비싸게 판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싸게는 못 사셨어도 비싸게 파는 거는 도움을 도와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때문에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구독자 인증만 미리미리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우리 천일고속 같은 경우에 영원히 오르진 않을 겁니다. 그쵸? 언젠간 우리도 팔고 나와야 되는데, 자, 팔고 나와서는 우리가 또 뭐 해야 돼요? 자, 그걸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를 하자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금리 인하됐습니다. 새로운 유동성이 풀릴 거고요. 이 유동성은 우리 시장으로 흡수가 되면서 새로운 순환매 장세를 만들 거예요. 주도 테마가 형성될 거고 주도 종목들이 형성될 겁니다. 자, 요거 여러분들 준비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고 제 소개도 드려볼 겸 제가 지난번 순환매 사이클링 장세에서 어떤 방식으로 종목들 매매를 진행했는지 제 매매 일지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보시면 제가 어디서 진입했고 어디서 팔고 나왔고 요게 한눈에 딱 보이시겠죠? 지금 타이밍에 아직까지도 구독, 좋아요 버튼 못 누르셨으면 지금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매매일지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할게요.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우리가 진입했고요. 팔고요. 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최근엔 여기에서 새롭게 진입했죠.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진입하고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그리고 다시 재진입, 그리고 다시 팔고 나왔습니다. 클로봇도 비슷하죠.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최근에 또 팔았죠. 로보티즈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 진입했고 여기서 한번 판 다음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익 실현했죠. 하이진 알앤엠입니다. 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 판 다음에 진입한 다음에 최근에 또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로보스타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다시 재진입했죠. 아직 팔지 않았어요. 다음은 조선주입니다. 가장 먼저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이 한번 보시면 여기서 진입하고 한번 팔고 나오고 또 재진입해서 여기서 팔고 바로 또 재진입, 그리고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죠. 비슷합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오고 재진입하고요. 팔고 나왔고요. 한화엔진입니다. 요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진입했는데 반등 나오지 않아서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했죠. 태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잘 매매를 진행하다가 여기서 마지막 매도를 하고 나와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렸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최근에 추가 매수 진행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죠. 가파른 상승세 동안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지옥 같던 삼 개월 박스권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우리 기술입니다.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로 최고점 근처에서 잘 매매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재진입했죠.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아가지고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한번 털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그리고 털고 나왔고요. 최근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들은 이미 여러분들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 테마 안에서 주도주를 여러분들도 찾으실 줄 아셔야 돼요. 같은 테마 안에 있더라도 다 같은 종목이 아니듯이 주도주를 잘 찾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수익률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이 주도주들 종목명부터 매수한다면 매수 타점, 우리가 매도한다면 매도 타점들 그때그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참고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만 꼭 좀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이 한 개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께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는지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 소개도 간단하게 드릴 겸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